자, 1번은 어떻드나? 많이 어려웠어? 1번은 평균값 정리, 롤 정리하고, 뭐야, 나는 그냥 fx하고 gx는 뭐야, 근의 개수가 같다, 근도 같다 라는 게 아마 쓰일 것 같아서 적었고, 다는 그냥 두 번 미분하다는 말의 의미를 그냥 정의를 했고, 등등등인데. 자, 1번은 이건 뭐지? 롤 정리를 두 번 쓰면 되는 거 아닌가? F가 두 번 미분하고 방정식이 서로 다른 M개, 잠깐만, 원래 화면이 저렇다. 이게 뭐지? 새로 공유를, 잠깐만. 자, 승빈이 이거 잘 보이나? 원래 그렇다. 이게 뭐냐? 왜, 어떤데? 색깔이 좀 검어지는 거 아니야? 아, 전에 화면 이상해서? 오케이, 오케이. 자, 얘는 롤 정리를 얘기하고 뭐냐, 근의 개수 등등등 얘기하는데, 얘는 아마 1번은 평균값 정리, 즉 롤 정리를 두 번 쓰면은 나오는 문제인데, 자, 근데 서로 다른 근의 개수가 m개다, m은 3 이상이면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근은 적어도 m-2개임을 보여라. 요 부분은 이제 서술하기가 좀 그런데, 간단히 보면 어때요? 그냥 서술은 좀 이따가 할 테니까, 이 근이 만약에 3개야. 3개면 이 사이에 뭐가 있어? 3개라면 뭐 이렇게 하나? 그럼 미분해서 0 되는 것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, 미분해서 0 되는 게 여기 두 개 있으니까 뭐야? 얘를 갖고 또 평균값 정리 쓰면 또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게 이 사이에 하나 있는 거잖아. 그게 뭐야? 변곡점 비슷하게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야. 그래서 근이 m개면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근은 적어도 m-2개다라는 거를 이제 논리적으로 증명해야 되는데, 서술하는 방법이 나는 이렇게 할게요. 알파 i에서 알파 i 더하기 1 사이에서 f는 연속이고 알파 i에서 알파 i 더하기 1에서 얘는 미분 가능하고 f 알파 i는 0이고 f의 알파 i 더하기 1은 0이다. 요렇게 하면은 구간이 어떻게 돼? 알파 1, 알파 2 사이와 알파 2, 알파 3, 알파 m 빼기 1, 알파 m까지를 다 포함한다고. 근데 여기서 조건이 i가 얼마부터? 1, 2, 3에서 어디까지? m-1까지로 한다면 얘의 구간은 전부 다 포함하고 있고 요 하나 각각의 구간에 대해서 롤 정리 성립하는 거를 찾을 수가 있다고. 자, 이래 되면 뭐야? 롤 정리에 의해 f prime ci가 0인 ci가 어디에? 알파 i에서 알파 i 더하기 1 사이에 적어도 하나 있다고. 근데 i가 뭐야? 1부터 m-1까지니까 ci는 몇 개? Ci는 적어도 몇 개 있어요? I가 1부터 m까지니까 m-1까지니까 m-1개 있는 거라고. 한 개 이상. 즉 여기에 하나 있고 하나, 하나, 하나 있으니까 m-1개 있다는 거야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나? 다시 한번 적으면 알파 1과 알파 2 사이에 뭐가 있어요? C1이 있는 거고 알파 3 사이에 C2가 있는 거고 이렇게 존재해서 알파 i와 알파 i 더하기 1 사이에 CI가 이렇게 존재한다고. 그래서 CI가 될 수 있는 게 맨 마지막이 알파 M 이 사이에 알파의 m-1 사이에 아이고야 글씨가 C에 m-1이 있어서 m-1개라고 적어. 그러면 얘를 또 뭐라? 구간 CI 하니까 그러나 CJ에서 C의 J 플러스 1 사이에 F 미분했는 것은 뭐고? 연속이고 CJ에서 CJ 플러스 1 사이에 열린 구간에서는 얘가 미분 가능하니까 또 FCJ와 F의 CJ 플러스 1이 다 0이니까 롤 정리에 의해 제시문 가인가? 제시문 가 롤 정리에 의해 아, 여기 미안하다. 여기 한번 미분해야지. 두 번 미분해서 di를 넣은 게 0이더라. di. dk 아까 뭐 변수. 그럼 k는 뭐부터? 아, 잠깐만요. 이건 k로 하는 게 아니고 j로 해야지. 왜냐면 j 하나당 하나씩 있으니까. 그래서 dj는 어디서? cj에서 cj 플러스 1 사이 있고. 아, 글씨 쓰기가 참 그렇다. 그러면 j는 뭐부터 시작해? 1, 2, 3 어디까지? n-2까지 가겠죠. 여기서 j가 뭐부터 가? J가, 아, 잠깐만. I가 어디서 가냐? 잠깐만. I가 n-1개니까 J도 1, 2, 3 해서 뭐야? n-2개 돼야 될 거냐? 요거 이해가냐? 여기가 n-2개 되어야 n-1이 된다고. 여기에 n-c가 n-1개니까. 그래서 n-2개. 따라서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게 n-1개 이상이 되더라라는 거예요. 어이, 잘 돼가나? 어떠노? 이해가? 자, 애들이 아무도 없고 너희들만 있어가지고 내가 원맨쇼 해가지고야 참 그렇다. 요렇게 구간 잡고 n-1개 잡고 그 각각에 대해서 n-1개당 얘가 n-2개 나온다. 그래서 n-2개 된다. 이렇게 풀면 된다. 됐지? 넘어갑니다. 2번 어떻던데? 자, 2번은
네. 저거 안 되지 않아요?
다시 뭐라고?
이번에 이거 안 되는 거예요. 아, 안 되지 않아요?
0이 이거의 근이 될 수 없다가 답이야.
네.
이게 될 수 없다가 답인데, 그럼 된다면 어떤 모순이 있는지 봐야지. 지금 주장은 뭐다? F0은 0이 안 된다가 우리의 주장. 그러면 증명은 귀류법으로 F0이 0이라고 치자 해놓고 나중에 모순이 나오면 돼.
자, 어떻게 시작하냐면 얘가 g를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게 0이고 f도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게 0이라는 거를 갖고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? f0이 0이라고 치자부터 시작해서 g를 미분하면 2x승 fx, 2x승 f'x 하니까 2x승 fx f'x고 또 미분하면 g2번 미분한 것은 2x승 fx f'x 2x승 f'x f 두 번 미분 x. 따라서 얘를 묶어보면 2x승 fx 2f'x f 두 번 미분 x. 얘가 g 두 번 미분 x야. 이 식에서 얘를 이용해서 대입을 한다면 g의 두 번 미분 0은 2의 0제곱에 f0, 2f'0, f 두 번 미분 0이야. 얘가 0이라고 했으니까 0. 이 조건에서 f0은 0이에요. 왜냐하면 귀류법에 가정을 했으니까. 그 다음에 f 두 번 미분한 것도 0이야. 가정에 두 번 미분한 게 0이니까. 그러므로 f'0이 0이라고. 그럼 모순이 나오나? 따라서 뭐야? 우리가 아는 게 f0은 0이고 f'0도 0이고 f 두 번 미분한 것도 0이라고. 근데 f는 뭐냐? 3차 함수야. 따라서 fx를 쓰면은 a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인데 cx제곱 더하기 d도 다 0이 돼서 fx는 ax 세제곱이 된다고. 근데 이러면 뭐야? 얘가 0 되는 근이 몇 개 있어? 한 개밖에 없다고. 그런데 서로 다른 세 개라고 했으니까 이 가정에 모순된다고. 따라서 F0이 0이 되면 안 됩니다. 이렇게.
됐나? 이렇게 풀어 나가는 게 좋을 듯.
네, 쌤. 네, 3차 함수인데 변곡점 있으면 근이 무조건 3개가 아닌 거 아니에요?
변곡점이 있으면 뭐?
근이 서로 다른 실근 3개가 무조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변곡점은 원래 있지 않냐? 이래도 여기가 변곡점이고, 이래도 변곡점이고, 쭉 올라가도 변곡점인데.
네, 그러니까 0을 지나는 변곡점이 있으면
있으면,
그게 그건 되는구나.
지금 여기서 이렇게 3차 함수 모양이 아니고 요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, 여기에서 G를 두 번 미분해서 0 된다는 것 때문에 여기 요러한 모순이 나오지.
그래서 저는 그 맨 밑에 AX 세제곱까지 안 하고 위에 다 세 개 다 0이니까 그냥 X는 0일 때 함수값이 0이고 그 접선이 기울기가 0이고 변곡선이 있는데 그러면 근이 무조건 3개가 안 되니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은 혹시 논리적으로 뭔가 오류가 있는지.
그 부분은 오류는 좀 없을 것 같은데, 이게 그냥 3차 함수가 그냥 이렇게 ax 세제곱, bx제곱, cx 플러스 d에서 그냥 f0은 0, f'0은 0, f2'은 0 하니까 이거다. 이렇게
그게 제일 편하긴 하죠.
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얘밖에 없는 꼴인데, 그러므로 근이 한 개밖에 없다. 이렇게 구체적으로 안 찾아도 접선이니까 이렇게 가더라. 근이 생길 수 없다. 이렇게 하는데 조금은 그렇다. 그냥 이렇게 찾는 게 맞을 것 같긴 하고. 그렇다고 해서 네가 뭐 요게 요 세 개를 다 찾았을 때는 거의 뭐야? 한 80% 이상 맞은 거야, 그냥. 모순을 찾았으니까. 자, 그 다음 3은 어떻던데? 3번이 힘들지?
예.
아, 3번이 힌트가 이거야. 이거.
두 번 미분해서 하면은 요런 꼴이 나오는데 여기가 뭐냐? 계수가 1, 2, 1이 나오는데 1, 2, 1이 왜 생기는지 두 번 미분해서 0 된다라는 그놈을 쓰는데 gx를 요렇게 치환 안 하고 다르게 치환하면 요 계수가 뭐가 나와? 1, 6, 9가 나온다고. 일단 이 모양 때문에 그런데 일단 그거 하나고 자, 일단 논리적으로는 이제 참 이게 힘든 게 여기서 gx를 2에 얘를 잘 보고 3분의 1x fx로 두겠다라는 마음이 드는지가 문제야. 요 3분의 1x로 하면 여기 계수가 1, 6, 9가 나와. 그 다음에는 논리적으로 이제 파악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 하는 거고, 요 3분의 1x승 fx다라고 두는 게 문제고, 이제 논리적으로는 f가 두 번 미분하고 fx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면 얘가 서로 다른, 아니 이거에 근이 있음을 보여라는데, 우리가 할 일은 뭐야? 제시문에 보면 어떻게 한 거야? F가 m개 근을 가지면 1번 보면 m-2개 근을 갖는다라는 거. 그 다음은 어떤 거? 나에 보면은 gx나 gx가 e의 kx승 fx라는 놈이나 fx라는 놈은 똑같은 근을 갖는다. 요거를 써서 뭔가 그럴듯하게 표현을 해야 돼. 자, 일단은 뭐라? <clears throat> Fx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짐으로 제시문 나인가? 나보면 gx도 0 되는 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이야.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. 그 다음에 1번에 보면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면 1번이 뭐야? 서로 다른 m개를 가지면 두 번 미분했는 거의 근이 뭐야? 바이.
세 개니까 적어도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로 되지. 왜냐하면 여기서 m개면 m 빼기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니까. 그래서 여기서는 적어도 한 개의 실근을 갖는데 요거. 그 다음은 이제 끝이 났어. 얘를 두 번 미분해서 0 되게 하면 이 식이 나올 거야. 자, 한번 미분하면 3분의 1 e의 3분의 1x 더하기 곱하기 fx 더하기 e의 3분의 1x fx f'x 하니까 얘가 e의 3분의 1x 승 3분의 1 fx f'x. 또 미분을 하면 3분의 1 e의 3분의 1x 승 x승 3분의 1 f x f prime x e의 3분의 1x 승 3분의 1 f prime x f 두 번 미분 x. 얘를 합치면 어떻게 되나? 이게 아마 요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내 조절이 실패했고. 자, 나오겠죠? 그냥 e의 3분의 x로 묶어내면 9분의 1 fx, 여기가 3분의 1, 3분의 1이니까 3분의 2 fx prime x f 두 번 미분 x. 얘가 0 되는 게 존재한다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 식이 0 된다는 말이 얘가 0 되니까 양쪽에 9를 곱하면 fx 6f prime x 9f2 prime x가 0인 x가 존재한다 하니까 이 식과 똑같아지니까. 일단 3번은 위에 있는 내용과 연결시키니까 좀 어려웠고, 그게 어디에서 여기를 3분의 1x로 하면은 얘가 나온다라는 이거에 대한 조그만 힌트는 뭐였어? 여기에 kx라 해놨다고. 여기는 그냥 단순한 e의 x승인데 kx로 놓은 이유가 요놈과 밑을 연결시키려고 복선을 깐 거 아닌가 싶어서. 자, 해결됐나? 이해되지? 아, 어렵다는 거 인정하고. 설명 들으면 별로 안 어려운데 사실은 그 생각하기가 좀 힘드니까 어려운 거지. 아니, 다 됐나? 넘어와도 돼?
예.